러브 in 브리즈번 제이십 화 마지막 이야기. 그곳에 사랑이 있다. 공공공공 년 호주 골드코스트 서퍼스 파라다이스. 꼬마는 작은 손으로 그를 툭툭 쳤다. 그가 돌아보자 아이는 멀뚱히 그를 쳐다보고 있었다. 이봐요, 말해봐요. 대체 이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죠? 그는 다짜고짜 남자에게 소리쳤다. 알고 있지 않나? 자네는 이미 죽었어. 그런데 어떻게 이 아이는 저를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혹시 이 아이도... 그건 아니라네. 그 아이는 죽지 않았어. 남자는 단호히 말했다. 그때였다. 멀리서 애타게 꼬마를 찾는 목소리가 들려왔다. 혜민아, 엄마가 멀리 가지 말라고 했잖아. 여자는 아이에게 야단을 치면서도 자세를 낮춰 아이를 꼭 껴안았다. 엄마의 사랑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아이는 알겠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그런 아이의 모습이 너무나도 귀여웠다. 여자는 어디선가 한 번은 본 듯한 익숙한 얼굴이었다. 혜민아, 할머니한테 얼른 가자. 할머니가 혜민이랑 놀고 싶다고 아까부터 기다리고 계시거든. 우리 별자리 보기 게임할까? 어. 엄마의 말에 꼬마는 재빨리 대답했다. 여자는 자신의 바로 앞에 두 남자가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듯 했다. 여자는 모래가 잔뜩 묻은 아이의 옷을 털어주더니 다시 왔던 길로 아이의 손을 잡고 걸어갔다. 아이는 계속 뒤를 돌아보았다. 준호는 무엇에 홀린 사람처럼 그들의 뒤를 쫓아갔다. 얼마를 걸었을까? 약간 위로 솟아 바다를 위에서 내려다볼 수 있게 만들어진 곳이 보였다. 파도가 밀려오는 모습을 모래사장보다 약간 높은 위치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곳이다. 그곳의 모래사장이 끝나는 부분에 앉아있는 한 여자의 검은 실루엣이 보였다. 여자는 하늘과 바다가 만나는 지점을 응시하고 있었다. 어둠 때문에 그녀의 모습이 잘 보이지 않았지만 눈빛만은 별빛처럼 반짝거렸다.
할머니! 가까이 다가가자 갑자기 꼬마가 홀로 앉아있던 여자에게로 달려가 안겼다. 할머니는 아이를 품에 안고 볼에 입맞춤을 했다. 우리 혜민이 어디 가서 놀고 왔어요? 저기! 꼬마는 손짓으로 준호가 서 있는 방향을 가리켰다. 그는 죄라도 지은 것처럼 괜스레 움찔했다. 엄마, 하늘의 별들 좀 봐요. 딸의 말에 그녀는 하늘을 올려다봤다. 준호도 그리고 꼬마와 남자도 같이 하늘을 올려다봤다. 별들이 당장에라도 지구로 모두 쏟아질 것만 같았다. 현실에 존재하지 않을 것 같은 아름다운 광경이었다. 이건 분명 거짓일 거야. 그가 하늘을 보며 말했다. 그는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볼 때면 문득 겁이 나곤 했다. 너무나도 아름다운 모습은 때론 동시에 가장 잔인한 모습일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엄마, 괜찮으세요? 딸이 하늘을 올려다보고 있는 어머니에게 물었다. 어머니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고 있기 때문이었다. 아버지, 그곳은 모두 아버지의 흔적이었다. 하나부터 열까지 작은 모래알부터 바람, 바다, 공기에 이르기까지 구석구석에 아버지의 숨결이 살아 숨쉬고 있었다. 혜민아, 할머니한테 할아버지 별 이야기 해달라고 할까? 꼬마는 고개를 끄덕였다. 아이린은 어릴 적부터 들어왔던 이야기였기 때문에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지만 아버지의 별 이야기를 해주실 때면 얼굴이 너무나 밝아지시는 어머니를 위해 이곳에 올 때면 지금도 어머니에게 별 이야기를 듣는다. 그래, 우리 혜민이가 해달라고 하면 해줘야지. 자, 우리 공주님 여기 앉으세요. 할머니는 손녀를 번쩍 들어 자신의 무릎에 앉혔다.
자, 저 별이 뭐라고 했지? 목성. 할머니의 질문에 딸과 손녀가 동시에 외쳤다. 혜민아, 저기 저 큰 오리 모양의 별 옆에 붙어있는 꼬마 별이 보이지? 그녀는 아이의 손을 가져다 별이 위치해 있는 곳을 가리켰다. 별은 꼬마의 작은 손가락보다도 더 작았다. 그곳에는 혜민이의 할아버지께서 혼자서 살고 계실 거야. 아주 오래전에 이곳에서 할아버지가 할머니한테 저 별에 대해서 말해주었거든. 그런데 할머니는 할아버지 말이 거짓인 줄 알고 믿지 않았었어. 그 이유는 그때는 저 별이 할머니의 눈에는 보이지 않았거든. 보이지도 않는데 할아버지는 자꾸 저곳에 프록시마라는 별이 있다는 거야. 아이는 집중하며 이야기를 듣고 있었다. 그래서 할머니가 매일같이 할아버지는 거짓말쟁이라고 놀리곤 했었거든. 그런데 어느 날 할아버지가 할머니 곁을 떠났어. 더 이상 할아버지와 이야기도 만날 수도 없었지. 할머니는 여기가 너무 아파. 그녀는 아이의 작은 손을 자신의 왼쪽 가슴에 가져다 대며 말했다. 할머니는 할아버지가 너무 보고 싶어서 매일같이 울었어. 매일 이곳을 찾아 하늘을 보며 한참 동안 울고 다시 집으로 가곤 했었지. 그런데 어느 날 하늘을 보니까 짠 하고 없었던 꼬마별이 나타난 거야. 그녀가 갑자기 두 손을 크게 벌리자 아이는 놀란 듯 눈이 동그랗게 커졌다. 그래서 그때부터 할머니는 슬퍼하지 않았어요. 더 이상 어린아이처럼 눈물도 안 흘렸지. 우리 혜민이 할머니가 왜 울지 않았는지 알아요? 아이는 고개를 좌우로 흔들었다. 그 이유는 할머니도 저 별에 갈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으니까. 그러면 할아버지도 다시 만날 수 있잖아? 나도 할아버지 보고 싶어.
꼬마가 자신도 할아버지를 만나러 가겠다며 할머니에게 데려가 달라고 떼를 썼다. 혜민이는 아주 아주 오랜 시간이 흐르면 그때 다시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다시 만나자. 알겠지? 응, 할머니. 그는 그 자리에 멈춰서서 얼어버린 듯 움직이지 못했다. 유진이? 그는 믿을 수가 없었다. 아이의 할머니가 저 여인이 했던 이야기는 바로 그가 해주었던 이야기였기 때문이다. 그는 제자리에 서 있을 수 없을 만큼 강한 충격을 받았다. 하지만 떨리는 가슴을 억누르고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갔다. 어두웠던 그녀의 주변으로 달빛이 비쳤다. 달빛에 비친 그녀의 얼굴이 드러났다. 여자는 나이가 지긋한 할머니였다. 분명했다. 하지만 그는 알 수 있었다. 그녀가 바로 유진이라는 것을. 그의 눈에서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다. 그녀가 지금까지 이토록 사랑했던 사람은 바로 그 자신이라는 것을 이제야 알게 된 것이 너무나도 미안하고 또 미안했다. 이제야 알게 되었군. 저기 저 여인은 자네가 그토록 사랑했던 여자였고 저 아이와 아이의 엄마는 자네의 손녀 그리고 자네의 딸이라네. 한참 동안 말없이 지켜보던 남자가 입을 열었다. 그리고 마지막 비밀들을 말해주었다. 그러니까 나의 딸이라는 겁니까? 그리고 나의 손녀라는 거죠? 그런 거죠? 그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재차 확인했다. 그래, 그렇다네. 사실 자네는 그때 그 사고로 죽은 것이 아니었어. 저 여인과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았던 거였지. 그리고 편안하게 마지막을 맞이했다네. 자네는 잘 모르겠지만 자넨 정말 행복했어. 그는 충격을 털어내고 마음을 진정시켰다. 그리고 자신의 딸과 손녀를 차례로 바라보고 있었다. 그리고 누구보다 사랑했던 그녀.
그런데 저는 왜 이 행복했던 기억들을 잃어버리고 아픈 기억 속에서 맴돌았을까요? 고통스러웠던 기억도 모두 자네의 기억이 맞다네. 때론 아프기도 하는 것이 인생이지 않은가? 남자는 말을 이었다. 이유는 없다네. 모두 그런 거지. 아프고, 다시 웃고, 또다시 아프고, 울고 웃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인생이란 거니까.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순간을 사진 속에 넣어 간직할 수 있는 거야. 하지만 모두가 행복한 순간만을 간직하는 것은 아니란 거지. 바로 자네처럼. 남자는 그의 눈을 바라보며 말을 이어나갔다. 나는 자네의 그 행복했던 기억을 되찾아주고 싶었어. 자네는 아팠던 기억 때문에 행복했던 기억을 잃어버렸던 거지. 자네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기억을 말이야. 어쩌면 너무 행복했었기 때문에 그 순간이 얼마나 축복받은 순간이었는지 알지 못했겠지. 사실 우리 모두 그렇다네. 지금 이 순간도 자신이 얼마나 행복한 순간을 살고 있는지 아는 이는 흔치 않아. 그 순간 파노라마처럼 그녀와의 모든 기억이 펼쳐졌다. 그래, 우리는 정말 행복했었어. 인생에서 진정으로 중요하고 행복한 순간은 누군가와 함께 요리를 했던 어느 늦은 오후, 여름날 빗방울을 맞으며 걸었던 누군가의 집 앞 골목길, 그리고 그녀에게 사랑해라고 속삭이던 수많았던 날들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평범한 일상들에 숨어 있어. 그는 아무런 미동도 없이 남자의 말을 듣고 있었다. 우리는 시간이 지나 그 소중함을 깨닫게 된다네. 자신이 얼마나 행복했었는지를 말이야. 누군가는 삶은 소중한 것을 잃어가는 과정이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말이야. 삶은 그 소중함을 간직하는 법을 배우는 과정이라네.
정적이 흘렀다. 준호는 눈물을 손으로 닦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분명 슬픈 눈물은 아니었다. 그녀는 아직도 아름다웠다. 젊었을 때 모습 그대로였다. 어느새 그의 가족은 자리를 떠나려고 일어섰다. 헤어짐이 아쉬운지 그의 뺨을 타고 눈물이 흘러내렸다. 이게 끝은 아닐 거야. 남자가 뒤에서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그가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다. 이게 끝은 아닐 거예요. 잠시 후. 고마워요. 이제 어디로 가야 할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가 말했다. 난 그저 나의 일을 한 것뿐이라네. 이제 다시는 행복했던 순간을 잃어버리지 말게나. 우리가 꿈꾸는 파라다이스는 바로 자네 기억 속에 있다는 것을 명심하게. 말이 끝나자마자 남자는 어디론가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다. 고마워요. 남자가 떠난 후 그가 하늘을 보며 말했다. 하늘에는 무수히 많은 별들이 일순간 반짝거렸다. 이제 정말 떠날 때가 온 것 같은 기분이었다. 아니, 그는 자신이 이미 떠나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었다. 세 사람은 차를 세워둔 곳으로 걸어가고 있었다. 아이는 그녀의 손을 잡고 있었다. 유진아, 안녕. 언젠가 우리 어딘가에서 처음 그때처럼 다시 만나자. 그는 마음속으로 그녀에게 약속했다. 그녀의 손을 잡고 걸어가던 꼬마는 뒤를 돌아보고 자신의 할아버지를 향해 손을 흔들었다. 잠시 후 꼬마가 다시 뒤를 돌아보았을 때 그 자리에는 아무도 없었다. 밤이 깊어가고 있었다. 이제 사람들은 어디론가 다 사라져 버리고 오직 파도 소리만이 들려왔다. 유진은 차에 타려다가 잠시 하늘을 올려다봤다. 그때 그녀에게 너무나 익숙한 자리에 있던 작은 별 하나가 매우 밝게 반짝였다.
이천구 년 삼월 일일 스토리 브릿지가 보이는 강가 산책로. 준호는 강가를 따라 걷기 시작했다. 강물 위로 별들이 둥둥 떠다니고 있었다. 그리고 고층 빌딩의 불빛들이 강 위에 비쳐 강 밑에 똑같은 그림을 그려놓았다. 예전 모습 그대로군. 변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 그랬다. 도시는 일 년 전 모습 그대로였다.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는 사람들도 여전히 그대로였고 나뭇가지에 달려있는 ip사귀들의 숫자도 마치 그대로인 것 같았다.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지나가는 시티캡마저도 일 년 전과 똑같았다. 바람도 같은 방향에서 불어오고 있었다. 작은 것 하나도 일 년 전과 너무도 닮아 있었다. 그곳에서는 오로지 그 자신만이 변한 것 같았다. 아니면 누군가 잊지도 않은 호주 이야기를 그의 머릿속에 심어놓은 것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문득 들었다. 난 지난 일 년 동안 꿈을 꾸었던 걸까? 강 옆으로 가로등이 있고 그 아래로는 나무 발판으로 만들어진 산책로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었다. 마치 과거를 향해 걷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다. 그녀와 함께 했던 그 순간처럼 느껴졌다. 이렇게 과거를 걷다 보면 그녀를 만날 수 있을까? 영화 같은 상상을 했다. 얼마를 걸었을까? 스토리 브릿지가 바로 눈앞으로 다가와 있었다. 언제나 변하지 않을 것 같은 모습으로 그곳, 그 자리에 그대로 있었다. 그곳은 그들의 사랑을 기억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는 스토리 브릿지 아래 흔들리는 다리로 걸어갔다. 늦은 시간이라 그런지 아무도 없었다. 그렇게 얼마를 아무도 없는 다리 위를 걸었을까? 멀리 가로등 불빛 아래 누군가 홀로 서 있는 모습이 보였다.
이천팔 년 삼월 일일 스토리브릿지. 유진아, 그거 알아? 스토리 브릿지를 건너는 동안 소원을 백 번 빌면 그 소원이 이루어진대. 난 처음 듣는 이야기인데. 그의 말에 그녀는 말도 안 된다는 듯 고개를 가로저었다. 늦은 밤 호텔. 그녀가 자다 말고 갑자기 말을 하기 시작했다. 오빠, 내가 무슨 소원을 빌었는지 알아? 안 잤어? 갑작스런 그녀의 말에 놀라 그가 물었다. 그녀는 눈을 감은 채 속삭이듯 아주 작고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내년 오늘에도 그곳에서 오빠와 함께 있는 거. 우리가 어디에 있다고 해도 매년 오늘 그 자리에서 다시 만나게 해달라고 했어. 설사 우리가 헤어져 아주 멀리 떨어져 있다 해도 말이야.